그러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자, 오늘 컨디션은 좀 어떤가요?
어, 괜찮은 것 같아요, 늘.
좋아요. 두 번째는 마취약 자체 알레르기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있고요. 세 번째는 원인 불명의 마취 사고가 있어요. 첫 번째는 저희가 혈액검사 진행해서 간 수치, 신장 수치 보고 들어갈 거고요. 여기에 친구들이 있어요. 그런 친구들은 어, 다른 쪽에서 어떻게든 보상을 해서 몸을 돌아가게 만들어놔요. 근데 이게 마취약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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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느 정도 조절이 될 수는 있는 거예요.
알겠습니다. 수술 끝나고 또 선생님이랑 상담할 수 있는 거예요?
보통 이제 사진 보여드리면서 혈액검사 결과도 한번 더 설명드리면서 진행해요.
아, 음, 네네.
뭐 바쁘시면 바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
네. 그때, 그때.
네.
네.
그럼 애기는 들어가서 혈액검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경우에는 어린애들은 그렇게 그런 경우가 심하지는 않아요. 만에 하나를 잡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. 나중에 뵙도록 할게요.
네.
가요.
네, 자궁 이렇게 제거했어요. 이거 했고 수술 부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절개가 됐고요. 일주일 뒤에 실밥 제거해 주시면 되고 그때까지 메칼라 관리 잘 해주시고요.
아,
이게 뭐 신장 수치 괜찮고 뭐 간 기능, 뭐 염증, 간 효소도 다 정상으로 나와서 수술 진행했고 뭐 수술 도중에도 뭐 특이사항 같은 건 없었어요. 이제 애기 나오면은 팔에 붕대 감겨 있을 건데 수액 맞던 자리예요.
네. 네.
이십 분 정도 뒤에 풀어주시면 되시고 밥은 저녁 여섯 시 반 이후로 주시면 되세요.
네네. 여섯 시 반 이후로 사료든 뭐 습식이든.
네. 물 먼저 먹여보시고 여섯 시 반 이후에 캑캑거리고 구토하는 거 없으면 소량의 사료만 좀 먹여보시고 괜찮으면 나머지를 주시면 되세요.
아, 네네. 네. 네네.
그리고요. 애기는 금방 나올 거고 혹시 뭐 다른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?
어, 없습니다.
애기 금방 나올 거예요.
수고하셨습니다. 네, 밖에서 대기합니다.
네, 밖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고생했다. 그래.
앙꼬.